안녕하세요, 설코디입니다. 아, 조끼랑 스커트랑 예쁜 상품이에요. 요저 골덴입니다. 장골지고요. 장골지가 요리 앞에 포켓이 있고 안에는 기모가 요래 들어있습니다. 깎은 기모가 요래 도톰하게 들어있고 아주 요렇게 귀엽게 나왔어요. 단추는 요래 옆에 하나 배가리게 되면서 안에 인으로 입기가 아주 좋아요. 뭐 코트나 잠바나 안에 요래 입고 실내에서 이렇게 벗었을 때 아주 예쁘죠? 이렇게요. 골지가 굉장히 부드러운 골지예요. 요 스커트가 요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요렇게요. 약간 타이트하게 나온 스커트가 아니고 약간 항아리 스타일로 보시면 됩니다. 조금 낙낙하게 요리 나왔고 사이즈는 육육칠칠 가능하고요. 스커트 금액은 육만 구천 원 됩니다. 뒤도 이렇게 포켓이 요래 있어요. 이렇게 있고 조끼 금액은 육만 오천 원 됩니다. 얘는 육만 오천 원 되고요. 사이즈는 칠칠까지 가능합니다. 안에 인으로 입은 얘 티가 울캐시예요. 얘가 울캐시인데 오만 구천 원이고요. 색상은 이렇게 아이보리랑 핑크, 이쁜 핑크예요. 얘는 지금 현재 안에 인으로 입는다고 많이 장만해 가세요. 울캐시인데 사이즈는 칠칠까지 가능하고요. 옅은 그레이하고 이렇게 아이보리하고 이렇게 세 컬러가 진행되고요. 굉장히 부드러워서 안에 인으로 입기가 너무 좋아요. 인으로 입기가 좋은 게 이 후드가 이렇게 있어도 부담감이 하나도 없어요. 굉장히 색상이 예쁘고 세 컬러가 색상이 너무 예뻐요. 아, 장골, 아주 장골의 스판이에요. 아주 부드러운 장골이고요. 바지는 그냥 일자입니다. 넓은 통이 아니고 그냥 일자고요. 요 안에가 이렇게 기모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기모가 들어있고요. 완전 지금부터 겨울 바지고 요렇게 주머니가 요래 있습니다. 앞에는 밴드가 아니고 뒤에는 고무 밴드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금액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육육칠칠 가능합니다. 육육칠칠 가능하고 색상은 요렇게요. 핑크, 초록, 아이보리, 베이지요. 베이지만 똑같은 디자인인데 베이지만 주머니가 이렇게 생겼어요. 다른 애들은 주머니가 요 애기 주머니가 하나 더 있고요. 베이지만 그냥 일자로 이렇게 됐답니다. 얘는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어, 바지는 제가 입은 핏이 요렇습니다. 통이 요 정도 그냥 일자예요. 그냥 일자고 통은 안 늘어져. 그냥 요 정도 일자고 굉장히 스판력이 좋아요. 요 입은 티랑 요렇게 입어주셔도 괜찮아요. 아, 구스 조끼예요. 뒤는 요렇게 니트가 처리가 돼가 있고요. 주머니도 요렇게 돼가 있어요. 금액은 오만 구천 원이고 칠칠 반까지 가능합니다. 색상은 아이보리하고 블랙하고 요렇게 나와요. 얘가 요렇게 지금 제가 입은 요거 사만 원 하는 티셔츠요. 울려. 얘하고 요렇게 입어주시면 요 티가 굉장히 도톰해서 조끼 아니에요. 입기가 너무 좋아요. 요렇게요. 사이즈가 칠칠 반까지는 되겠네요. 저 육십육인데 육십육 요렇게 입어주시면 되고요. 청바지가 계속 앵콜 바지잖아요. 배기바지요. 앞에 옆에 앞에 포켓 배기바지요. 스판이고 스판력이 아주 좋아요. 뒤는 요렇게 고무밴드가 돼가 있고 완전 앵콜 바지 굉장히 반응 좋고 안에는 요렇게 기모가 들어 있습니다. 기모가 들어있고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바지예요. 요렇게 저, 저처럼 요렇게 접어 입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다 내려 입어 주셔도 된답니다. 그리고 앵콜 바지가 예, 청, 통세미 너무 앵콜 바지죠. 얘는 전체적인 고무인데 사이즈가 오부터 팔십팔까지 나오는 바지라고 제가 이야기합니다. 완전 앵콜 바지. 넓은 거 안 좋아하시는 분한테 완전 추천하는 바지고요. 얘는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나오니까 오, 육, 육, 칠, 칠 요래 나오고 금액은 육만 오천 원이요. 요 바지는 금액이 오만 오천 원이었답니다. 요렇게 입어주시면은 티 사서는 우리가 사만 원에 올라갔던 티, 완전 인기 있던 티셔츠, 얘도 앵콜. 아, 요번에는 구스 자켓인데 차이나예요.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고요. 색상은 브라운하고 브라운하고 블랙하고 요래 두 컬러입니다. 두 컬러고 사이즈는 칠십까지 가능하고요.
아, 굉장히 깔끔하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지금 안에는 이런 나염티하고 이렇게 입으니까 색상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길이감도 적당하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답니다. 뽕송뽕송하게 밑에 부분도 이렇게 뽕송하게 이렇게 예쁘게 나와서 금액은 구만 팔천 원 됩니다. 지금 요 바지는 항아리 바지예요. 많은 항아리가 아니고 조금 적당한 항아리 바지. 배기보다는 조금 넓게 나왔어요. 얘는 크림색인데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고 금액은 칠만 구천 원 됩니다. 벨벳 같은 면으로 보시면 돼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바지가 굉장히 부드럽게 나왔어요. 이렇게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프리 사이즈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올리브 카키색, 올리브 카키색 요래 두 컬러예요. 바지가 적당한 항아리 바지로 굉장히 멋스럽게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제가 코디를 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딱 하니까 딱 한 벌로 이렇게 너무 예쁘네요. 색상이요. 이렇게 입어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또 바지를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면 얘예요. 완전 인기 있는 바지 육만 오천 원. 얘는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나오고요. 얘는 면입니다. 면인데 배기 바지로 보시면 되고요. 요렇게 디자인이 요렇게 예뻐요. 양쪽 옆에 이렇게 포켓이 요래 있으면서 바지가 면인데 도톰합니다. 안에 기모가 깎은 기모가 들어갔어요. 전체적인 고무밴드고요. 얘는 바지가 요런 게 매력이잖아요. 양쪽 옆에 포켓요. 색상은 베이지색이 완전 인기 있고요. 블랙하고 요렇게요. 완전 인기 있습니다. 완전 인기 있는 바지예요. 요렇게 입어주셔도 다 예쁘답니다. 뽀글이 후드예요. 아주 귀엽고 이쁘게 나왔고 길이감도 적당하고 금액은 사만 구천 원, 사이즈는 칠십칠 반까지 가능합니다. 완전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요. 가격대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길이감도 괜찮아요. 얘는. 색상은 아이보리, 브라운, 민트 이렇게 세 컬러입니다. 너무 귀엽고 예쁘게 나왔어요. 가격대도 예쁘고요.
구스롱 자켓이에요. 금액은 십육만 원 되고요. 굉장히 옷이 요 카라가 요리 이중 카라인데 여기가 니트가 요리 돼가 있어요. 니트가 돼가 있으니까 이제 여기 우리가 입었을 때 화장이 묻는다든지 그런 개념이 전혀 없겠죠. 요래 되면 아무래도 좀 신경이 쓰이는데 스카프를 안 하셔도 요 부분이 니트라서 아주 편안하게 목을 이래 싹 올려 입어주셔도 아주 예뻐요. 요렇게 옷이 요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나왔어요. 다 올려서 이렇게 입어주셔도 아주 멋스럽고 예쁘게 이렇게 나왔어요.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 그리고 얘가 금액은 십육만 원 되고요. 색상은 색상이 예뻐요. 색상은 초코색인데 아주 고급스럽게 나왔고요. 여기가 이렇게 단추가 돼가 있고요. 그냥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입어주셔도 되고, 여기가 자석입니다. 단추가 자석이라 그냥 다른 구스보다는 이렇게 그냥 요래 딱 갖다 대는 그냥 딱 갖다 붙어버려요. 이렇게요. 그리고 요게 허리 라인이 들어가는 스타일이 아니고 L라인, 살짝 L라인입니다. 사이즈가 조금 낙낙하게 나왔어요. 칠십칠 아마 반까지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제가 한번 살짝 입어봐 드리겠습니다. 소매 부분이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안에 시보리랑 이렇게 대가 나왔고 굉장히 멋스럽게 나온 옷이더라고요. 이렇게 대가 있고요. 제가 저는 키가 백오십오예요. 백오십오인데 목은 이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입어주시면 되고요. 요렇게요. 굉장히 어 박시한데도 L라인이에요. 요거 하나 너무 가볍고 옷이 예쁘네요. 색상도 예쁘고요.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부하게는 안 보이는 스타일입니다. 디자인은 아주 멋스럽게 나왔답니다. 얘네들은 정장으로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캐주얼 정장이요. 얘는 금액은 조금 갑니다. 구만 오천 원. 허리는 고무밴드 아닌데 굉장히 편안하게 나왔고 사이즈는 육, 칠, 팔 나왔습니다. 세미 나팔로 보시면 돼요. 약간 세미 나팔 정장 바지고 부츠컷으로 나왔고요. 크림색인데 아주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바지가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 색상은 이렇게 블랙하고 두 개 정장 피스로, 캐주얼 정장 피스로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단추도 이렇게 딱 감싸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나왔답니다. 입었을 때 바지 핏이 입으면 이렇게 밑에 부분이 이렇게 딱 떨어져요. 이렇게 딱 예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옆에 바지는 어, 우리가 지금 항상 진행하는 사계절 다 진행하는 바지죠. 지그재그 바지 팔만 오천 원. 얘는, 얘도 팔십팔까지 나오잖아요. 허리 부분 요렇게요. 너무 예쁘게 나왔죠. 색상은 진베지하고, 진베지하고 블랙 요렇게 완전 인기 있죠. 외출 뭐 준비하셨다가 외출하고 어디 나가실 때는 걱정이 없는 바지예요. 핏이 또 가한 야는 살짝 백이라서 아주 입었을 때 아주 예쁜 바지입니다. 살짝 백이거든요. 얘는 지금 제가 입었잖아요. 요렇게요. 살짝 백입니다. 그래서 정장 핏으로 입기가 아주 좋은 바지입니다. 이번에는 케이크 상품인데요. 금액은 삼만 구천 원이고 패딩 바지입니다. 그냥 아주 가벼운 패딩 바지고 그냥 밑에 살, 이거는 좁은 바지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판은 좋습니다. 바지가 스판이 되고요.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마크가 있고요. 얘가 좋은 게 사이즈가 구구까지 나옵니다. 육십육부터 구구까지 나오고 너무 따뜻한 패딩이에요. 정말로 가볍고 따뜻한 패딩 좋아하시는 분들은 얘예요. 통은 좁은, 좁게 나온 바지입니다. 그렇게 늘은 거 아니에요. 구구까지 나오고 옆에 얘가 색상은 이렇게 진베지랑 이렇게 두 컬러인데 밑에 이렇게 언밸런스 바지예요. 얘도 안에 이렇게 따뜻한 거 들어있어요. 금액은 삼만 구천 원. 얘가 좋은 게 전체적인 고문대 육십육부터 구구까지 나와요. 그래서 제가 올려드립니다. 아주 가격 비해서 상품이 괜찮은 상품이에요. 칼라는 이렇게 두 칼라입니다. 두 칼라 되고요. 제가 케이크 상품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 얘가 그냥 단가라티예요. 단가라티인데 금액은 이만 팔천 원인데요. 사이즈가 팔팔 육육 칠칠 팔팔 이렇게 나오고요. 우리 집 가게에서는 완전 인기 있는 바지. 벨벳 같은 면이에요. 굉장히 신축 있고 안에 인으로 입기 좋고 집안에서도 입기 좋고 아주 인기 있는 상품이요. 사이즈가 다양하게 나오고 굉장히 일단 부드러운 상품입니다. 너무 부드럽고 따뜻한 그런 느낌이에요. 아, 소매랑 후드는 니트예요. 니트 구스요. 금액은 구만 팔천 원에 올라갔고요. 앞에 영상이 한번 올라갔죠. 인기가 많아요. 지금 입기가 아주 딱 좋아요. 요렇게 장식들이 요렇게 예뻐요. 이런 장식들이 요렇게 예쁘게 나왔고요. 이렇게요.
색상은 아이보리랑 블랙이요. 블랙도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요렇게 편안하게, 지금 요렇게 편안하게 걸치기에 너무 좋네요. 이렇게 길이감도 요 정도면 또 괜찮고요. 길이감도 괜찮고요. 지금 날씨 입기가 너무 좋습니다. 라운드 구스예요. 아주 얇은 구스. 지금 입기 너무 좋고, 얘는 안에 인으로 입는다고 많이 가져가요. 한겨울에 모지 코트 같은 거 입을 때 요런 거 안에 입어주시면 굉장히 포근하고 좋고요. 겨패가 입을 수 있는 그런 구스입니다. 얄팍한데 금액은 사만 구천 원 되고요. 색상은 이렇게 블랙하고 두 컬러인데요. 아이보리하고 블랙은 완전 얘 블랙은 진짜 잘 나가요. 그리고 하나 가지고 계시면 막 가지고 가방에 이어가 다니면서 입기가 아주 좋은 상품이에요. 사이즈는 육육칠칠팔팔 이렇게 나오고요. 요렇게 길이감이 그렇게 짧지를 않아요. 요렇게 돼서 뭐 지금 요새 날씨 입기가 너무 좋아요. 가격에 비해서 정말로 필요한 옷입니다.